네, 아이스팩이 입고되었습니다. 이거는 좀 비싸요. 옛날에 뭐 3,000원, 4,000원 여기 이거 뭐지 이거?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는 약해요. 그래서 좋은 거를 들여놨거든요. 그리고 이게 되게 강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드릴로도 가능한 거잖아요. 이게 홀더인가 뭘 끼워요. 끼워가지고 드릴로도 가능하고 드릴이 없으면 손으로 하면 잘 들어가요. 얘가 엄청 강하거든요. 네, 그래서 지금 4개가 팔리면서 아이스팩 입고되었습니다. 이제 바람이 불거나 안 불거나 뭐 기본이다 이거. 손으로 해도 되고 드릴로 꼽아갖고 해도 되고 다용도로 써서 좋습니다. 이게 강하잖아, 그치 이게? 이게 부러지지 않고.
제일 중요한 거 빼먹었나?
뭐죠?
이거 톱처럼 돼 이제 해서 얼음에 쉽게
네, 봐요. 뭐라고요? 뭐라고요? 여기가 어디가요? 야, 아이고야. 아, 여기가 지금 톱처럼 되어 있어가지고요. 이걸 손으로 이렇게 해도 잘 들어간대요. 드릴로 해도 잘 들어가고 손으로, 오, 그러네. 톱처럼 되어 있네요. 와, 이거 가장 큰 장점인데 내가 빠뜨릴 뻔했네, 설명을. 제 여자다 보니까 설명이 좀 부족했어요. 근데 제대로 다 했습니다.